저는 저희 아이가 지금 24개월인데 지금까지 제가 직접 만들어 준 음식만 먹고 있거든요. 아이의 수면 시간을 채워주고 수면의 질을 채워주는 것이 사실 아이의 건강과 성장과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음으로는 아이들도 나름대로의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아요. 단체 생활을 하게 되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운대 함소아 한의원 대표원장 안예지입니다.
원장님, 한의사 엄마의 아이 면역력 관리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이제 특별히 좀 신경 쓰는 부분이 사실 있기는 한데요. 첫 번째는 아이의 먹는 것을 좀 신경을 씁니다. 저는 저희 아이가 지금 24개월인데 지금까지 제가 직접 만들어 준 음식만 먹고 있거든요. 무조건 아이가 엄마가 만들어준 음식만 먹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 방법을 고집하고 있는 이유는 아이가 다양한 식품 첨가물이라든지 단맛이나 짠맛이나 이런 것들에 노출되는 시기를 조금이라도 뒤로 미루고 싶기 때문이에요. 언젠가는 그것에 노출이 될 것을 알고 있고 또 노출이 되어야 하겠죠. 하지만 그 시기를 조금이라도 늦춰서 아이 몸에 들어오는 음식을 조금 더 건강하고 몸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만들어주고 싶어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골고루 먹는다의 정의, 5가지 식품군이 골고루 좀 들어갈 수 있게끔 다양한 음식을 접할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제가 신경 쓰는 것은 이제 야외 활동과 이제 활동량을 좀 채워주는 것인데요. 저희 아이가 아들이다 보니까 조금 더 당연히 이제 활동량이 좀 많기도 하고, 특히 아이들은 사실 밖에서 뛰어놀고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면역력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요즘에 아이들이 사실 생각을 해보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차를 타고 등원을 했다가 차량을 타고 하원을 하고, 또 그 이후에 이어지는 어떤 활동들을 또 차량을 타고 이동해서 실내에서 놀다가 다시 이제 차를 타고 집에 들어오는 생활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정말 신경 쓰지 않으면 바깥 활동을 정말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 시간을 내서 밖에 놀이터에도 가시고 집 앞에 가까운 곳에 공원이 있거나 아이가 좀 놀 수 있는 환경이 있으면 그런 곳에 좀 나가시는 게 좋고요. 어떤 발달 자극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 아이 수면에 대한 것인데요. 사실 어른들도 수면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아이들의 수면 시간도 짧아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추세이기도 해요. 아주 어린 친구들도 아이가 좀 잠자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10시, 11시까지 못 혹은 안 재우고 이제 계신 분들도 많으신데, 가능하면 영유아기에는 이제 7시에서 8시 정도 수면을 해서 하루에 한 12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채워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유치원 이상으로 간다면 조금 더 늦어질 수는 있지만 아이의 수면 시간을 채워주고 수면의 질을 채워주는 것이 사실 아이의 건강과 성장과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아이의 수면이 좀 중요하다는 것을 조금 인식을 하시고 아이를 조금이라도 일찍 재우고 조금 더 잘 재우는 것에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어린이집을 가고 나서 자주 아픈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너무 많죠.
그런 친구들은 뭐 면역력이 문제가 있는 건가요?
네. 일단은 아이들은 보통 단체 생활을 하게 되면 갑자기 많이 아파요. 그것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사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아이가 보통은 이제 만 3세까지는 굉장히 면역력이 좀 약한 시기거든요. 당연하게도. 그런데 요즘에 아이들이 대부분 그 이전에 단체 생활을 시작하기 때문에 아직 면역력은 약한데 같이 면역력 약한 아이들끼리 모여있다 보니 감기 바이러스 혹은 세균에 노출될 그냥 확률이 높아져서 그것 때문에 감기에 좀 많이 걸리게 되고요. 두 번째는 집에 있는 것만큼 아이의 컨디션에 딱 맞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가 없어요. 뭐 온도, 습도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에 100% 맞춰줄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아이들이 감기를 또 많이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아이들도 나름대로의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아요. 단체 생활을 하게 되면 일단 엄마랑 떨어지는 것도 당연히 스트레스일 것이고, 또 선생님 한 분이 이제 아이 여러 명을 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사랑받고 싶다 하는 스트레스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아이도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받고 그 스트레스 때문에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아이의 면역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우리 아이 면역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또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